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의 주제는 교통비 할인받는 방법. 제가 자가용부터 지하철까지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고속도로를 자주 이용한다면 달라지는 할인율을 체크하세요. 시간대별로 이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까지 통행료 할인이 가능합니다. 자차로 출장을 자주 가시는 분들에게 좋을 것 같아요. 고속철도, 출퇴근으로 KTX 이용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정기승차권으로 최대 육십 퍼센트까지 할인이 가능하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평일에는 내가 지정한 경로 안에서 지정된 등급 이하의 열차 이용이 가능하며 코레일 앱에서 쉽게 구매가 가능합니다. KTX 대신 SRT 이용하시는 분들도 많으시죠? SRT 또한 할인이 가능합니다. 회수 승차권이 삼십 퍼센트까지 할인이 가능한데요. 열차와 이용 구간을 지정하신 후 구매하면 삼십 일 동안 좌석 지정 없이 십 회 이용이 가능합니다. 출퇴근러 및 프로 여행러들에게 추천하는 시외버스 정기권 및 정액권. 단거리 노선 통근 및 통학러들에게는 정기권을, 버스 여행에는 정액권을 추천해드립니다. 서울 사람들이 가장 많이 이용하는 교통수단은 바로 지하철이죠. 지하철 한 번 이용 시 교통비는 천이백오십 원, 육십 번을 이용하면 칠만 오천 원. 하지만 지하철 정기승차권을 이용하면 총 육십 회 사용이 가능하고 가격은 오만 오천 원? 무려 이만 원 차이? 교통비 알뜰하게 할인받아 편리하게 이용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이만 다음 시간에 만나요. 출발!